네, 안녕하세요. 박 매니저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자동차 칼럼니스트 이동희입니다.
저희가 주행을 마치고 왔는데 전기차 산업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전기차 자체에 대한 어떤 기술적인 설명, 이런 것들을 좀 곁들여서 아이오닉5N의 이야기와 함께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우선은 국내외 전기차 시장에 대한 뭐 동향? 동향하면 좀 거창한데 요즘 뭐 그런 얘기가 많잖아요.
네, 예.
전기차 망했다, 봐라 하이브리드다, 막 이런 얘기들 많은데 어때요 실제로는?
<laughs> 예, 예. 정확하게 이야기하자면 전 세계적으로 보면은 전기차 판매량의 성장세가 줄어든 거는 맞아요. 2021년보다 22년이 뭐 한 50% 정도가 늘어났었거든요, 전 세계적으로. 근데 올해는 그게 30% 정도 늘어날 거라고 얘기를 해요. 다만 이제 그 하이브리드의 판매 증가세는 그거는 어떤 면에서 보면은 전기차가 안 팔리기 때문에 하이브리드 차가 팔린다라기보다는 내연기관차 안에서 디젤차를 사려던 분들이 하이브리드를 선호하면서 그러면서 내연기관차 안에서의 비중이 달라졌다고 보는 게 더 정확하겠죠.
그러면 결론적으로 전기차가 성장하던 게 조금 꺾였다인 거지 지속적으로 성장을 하고 있는 거네요.
네. 네, 그 꺾이게 된 이유가 이제 궁금들 하실 텐데, 어디에서는 뭐 시장이 포화됐다, 살 사람 다 샀다 이런 얘기들을 하긴 하는데, 그거보다는 작년에 배터리 가격이 인상이 많이 됐던 게 그게 문제였었어요. 원인은 이게 1kWh당 몇 달러라는 식으로 배터리 가격을 평가를 해요.
네.
근데 그게 21년에 평균 가격이 한 122달러 정도 됐거든요. 그게 작년에 165달러가 됐어요. 리튬이온 배터리를 포함해서 2차 전지의 킬로와트 아워당 단가가 올라간 게 역사상 처음입니다. 그러면 당연히 차값에 영향이 미치게 되고, 그리고 우리나라만 하더라도 그렇게 됐어요.
네.
21년에 팔았던 똑같은 전기차가 22년에서 23년으로 오면서 한 300, 400만 원이 올랐거든요. 그게 제가 말씀드렸던 그 배터리 가격 상승분이 그대로 사실은 반영이 된 거죠. 자, 그래서 차값은 올랐어요, 배터리 때문에. 그런데 보조금은 어쨌든 줄었죠.
네.
올라간 차값과 낮은 보조금 때문에 높은 전기차의 가격 자체가 크게 부담으로 느껴지는 거죠. 그래서 전기차 판매가 줄어들고 있는 것도 현상적으로는 맞는 부분입니다.
요즘 이제 또 화두는 LFP 배터리 전기차.
네. 네.
맞는 말도 있고 막 틀린 말들도 굉장히 많이 좀 떠돌아다니는 것 같아요. 익히 이런 차들에 들어가는 리튬이온 배터리, LFP 배터리, 그리고 그 외에 앞으로 나올 차세대 배터리, 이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간단하게 뭐 장단점, 그 다음에 뭐 간략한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마 이거 보시고 계신 분들 다 스마트폰으로 보시고 계실 텐데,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배터리는 리튬이온 배터리입니다.
네.
그러니까 그게 흔히 말하는 NCM, 니켈, 코발트, 망간의 세 가지가 섞여 있는, 그리고 리튬이라는 이온이 전하를 전달하는 역할을 하는 그런 리튬 이온 배터리인 거죠.
네.
이게 스마트폰 얘기를 제가 드렸던 거는 뭐냐면, 이 배터리가 소형이지만 비싸고 대신 에너지 밀도가 높고 충방전 효과가 좋기 때문에 오래 쓰인 거예요. 이거는 제조사가 주로 누구냐면 파나소닉이라든가 그 다음에 우리나라의 3대장이라고 하는 LG엔솔, 그 다음에 삼성 SDI, SK까지 해서 세 개의 회사가 리튬이온 배터리를 사실은 석권하고 있었어요.
네.
근데 그게 우리나라 회사들이 그거를 석권을 하니까 중국에서는 그 기술을 갑자기 따라잡을 수가 없으니까 사실은 다른 쪽으로 그러면 배터리 기술을 2차 전지를 만들 수 있는 게 뭐냐 찾다가 LFP라고 하는 리튬 인산철이죠.
네.
예, 인산철 배터리를 만들기를 시작을 합니다. 우리나라의 배터리 회사들은 인산철 배터리보다는 리튬이온 배터리 쪽에 미래가 있다고 보고 여기만을 했기 때문에 국내 회사들은 LFP 배터리를 생산하지 않아요, 아직.
네.
그게 지금까지의 흐름이었던 거죠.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제 배터리 가격이 올라가고 특히 그거의 핵심 요인이라고 하는 리튬 가격이 굉장히 많이 올라갔거든요. 근데 리튬이 말씀드린 것처럼 에너지를 전달하는 요소니까 얘가 필수품인데 필수품의 가격이 올라간 거예요.
네.
그러니까 리튬을 적게 쓰고 또 철이 주성분이어서 물건을 구하기가, 재료를 구하기가 쉬운 LFP 쪽이 훨씬 더 대량 생산을 할 수 있는, 그리고 가격을 낮게 생산할 수 있는 가능성이 훨씬 더 높아진 거죠. 그래서 작년서부터 시작해서 본격적으로 LFP 배터리를 얹은 자동차들이, 전기차들이 만들어지기 시작을 했고, 전기차의 가격을 낮추는 방식을 여러 회사들이 이제 선택을 하면서 LFP 배터리가 이제 주목을 받는 시대가 된 거죠.
LFP 배터리가 단가가 낮다는 장점은 있지만 반대로 뭐 여러 가지 좀 단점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네. 네. 리튬이온 배터리랑 비교하면 상대적으로 에너지 밀도가 낮습니다. 똑같은 부피와 똑같은 무게를 가졌을 때 안에 담을 수 있는 에너지 양이 적은 거예요. 근데 이게 가격이 너무 올라가니까. 그리고 LFP 배터리 같은 경우도 이거 자체의 에너지 밀도를 높여오는 노력이 계속 진행이 됐고, 그리고 그 리튬 인산철 배터리는 저온에서의 충방전 성능이 그게 낮다는 게 가장 큰 이슈죠.
리튬 이온이나 인산철이나 둘 다 뭐 필요는 하고 목적에 따라서 사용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하지만 이제 이런 특성들은 알고 계셔야 무조건 차값이 싸다고 해서 <laughs> LFP를 꼭 타실 일도 아니고, 반대로 또 이게 더 성능이 좋아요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리튬 이온을 꼭 권할 것도 아닌 것 같아요. 꿈의 배터리라고 하는 전고체.
네.
사람들이 다 알아요. 아, 전고체 배터리가 좋대. 뭐가 다 좋대.
불도 안 나고.
네, 불도 안 나는데 충전 빠르고 밀도 높고 뭐 하고 근데 이게 도대체 어떤 차이가 있으며 그리고 도대체 언제쯤 상용화가 될 수 있을까?
네. 네.
이게 아마 제일 궁금할 것 같아요.
네, 네. 전고체라고 하면 리튬이온이나 LFP 배터리는 전해질이 젤리 같은 형태로 돼 있는 게 현재의 리튬이온 배터리나 그런 애들인 거예요. 이 전해질이 공기와 접촉을 한다거나 혹은 구멍이 뚫린다거나 물이 닿으면 거기에서 굉장히 폭발적인 반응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전고체 배터리는 그거를 없애고 고체들 사이로만 해서 직접 전달되게 하자 라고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충돌의 안전성이라든가 그 내부에서 에너지 밀도라든가 이게 올라가죠. 전고체 이야기가 나온 거는 제가 알기로는 이미 한 20, 30년 됐습니다. 근데 왜 실용화가 안 되냐면, 그러니까 두 가지 원인 때문에 안 된다고 보시면 되는데, 실험실에서는 만들어지지만 양산을 할 수가 없다는 게 문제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양산을 하게 되더라도 대용량으로 만들게 되더라도 현재의 리튬이온 배터리 수준의 에너지 밀도와 출력 그리고 충방전 성능을 내지 못해요. 그게 문제인 거예요. 그래서 이게 실용화가 되는 거를 언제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냐면, 전고체와 관련돼서 특허를 가장 많이 갖고 있는 회사는 일본 토요타와 그 계열사들이에요. 근데 토요타가 작년에 발표를 하면서 25년에는 실용화를 시켜서 그걸 얹은 차를 내놓겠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또 국내에 있는 배터리 회사들도 25년에서 27년까지는 양산을 하겠다라고 발표를 해놓은 상태예요.
진짜 빠르면 25년이 될 거다? 뭐 이 정도일 것 같네요.
네. 네.
사실 그보다 늦어질 확률이 높겠지만 올해나 내년, 내후년에 구매하실 분들은 아마도 리튬 이온이냐 아니면 LFP냐를 저울질 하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네, 네. LFP냐를,
오늘 저희가 탔던 아이오닉 5N처럼 혹은 EV6 GT죠.
네. 네.
요런 고성능 전기차들이 뭐 어떤 분들은 아니 전기차 자체가 보통 고성능 차처럼 나가는데 잘 나가는데 저런 게 꼭 필요하냐, 주행거리만 짧아지고 비싸지고, 이제 저는 이게 좀 다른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떻게 보시나요? 고성능 전기차랑.
인류가 자동차를 만들면서 안에 들어간 powertrain, 그러니까 파워의 소스에 상관없이 고성능차는 항상 만들어 왔거든요. 가솔린차 갖고선도 그렇게 하면서 가솔린차 성능을 높이려고 터보 달고 슈퍼차저 달고 난리를 피웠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고성능이라고 하는 거는 그냥 자동차라는 거를 만들 때에 동력원에 상관없이 모두가 다 추구해왔던 방법이에요. 어쨌든 모터의 특성이라는 게 내연기관하고는 다르게 전기가 들어가는 순간서부터 최대 토크를 발휘하기 때문에 회전수가 올라가야 어느 정도의 힘을 발휘하는 엔진하고는 사실은 상반이 되죠. 그래서 전기차가 뭐 동급의 내연기관이라고 하긴 뭐하지만 마력 대비해서 토크가 높은 것도 훨씬 더 있고, 그런데 그 특성의 차이 때문에 결국은 고성능차로서의 역할도 달라져야 된다고 저는 보이거든요. 가속 성능이라고 하는 거는 고성능차에서의 한 부분이거든요. 제로백이 몇 초다라는 거는 사실은 고성능차에서 일부분이에요.
네.
그리고 나머지 부분에는 뭐가 있느냐? 핸들링 성능과 그 다음에 내구성과 트랙 주행의 가능성과 이런 것들이 다 나머지 부분에 뒷받침이 돼야 되는 거죠.
일반적으로 생각하기에는 이렇게까지 필요해 하시겠지만 사실 요 기술들이 앞으로 나올 차들 신형 모델이나 다른 모델들에 적용이 될 거고, 말씀하신 것처럼 사실 빠르게 직선으로 달리는 거는 사실 되게 쉬운 문제잖아요.
네.
그거보다도 이 전기차가 안고 있는 숙제, 휠베이스도 길고 배터리 때문에 무게도 굉장히 무겁고 이런 것들을 얼마나 정말 옛날에 그 퓨어한 스포츠카처럼 가볍고 날렵한 느낌을 줄 수 있느냐, 실제로는 무겁지만 이런 것들이 사실 기술적 과제인데 그거를 이제 극복을 어느 정도 한 차라고 저는 생각이 들 만큼 정말 이제 많은 기술들이 들어간 발전된 차였다.
네. 그렇죠. 네. 네, 중요한 얘기를 하셨는데 무게를 다스리는 게 중요하거든요. 차는 고급화가 될수록 무거워질 수밖에 없어요.
네.
아주 일부의 퓨어한 스포츠카들이 몇 빼면, 그런데 사실은 그 차들은 타보시면 아시겠지만 시끄럽고 <laughs> 노면 충격 올라오고 실내도 안 고급스럽고 그렇잖아요.
네.
근데 고급스럽고 편안한 차가 되면 무게가 늘어날 수밖에 없고, 그 차를 스포티하게 스포츠카처럼 달릴 수 있게 만드는 거는 다른 얘기거든요. 그거를 그동안에 해왔던 브랜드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포르쉐 하나밖에 없습니다. 포르쉐가 파나메라를 내놓고 그 다음에 카이엔을 내놓으면서 무게를 다스리면서 스포츠카처럼 움직이는 거를 만들었던 사실은 첫 브랜드나 다름없어요. 그거를 전기차에서 해내온 거는, 그거는 현대자동차가 아이오닉5N을 내놓으면서 아, 현대자동차도 2.2톤이라는 차를 이렇게 달리게 할 수 있구나 라는 거를 경험할 수 있게 해준 거죠. 그거를 사실은 다른 브랜드들이 그렇게 많이 못하는 상황에 현대자동차가 EV6 GT로 한번 기반을 쌓고 아이오닉5N을 내놓으면서 현실화를 딱 시켜버린 거예요. 전 그 부분이 정말 이렇게 대단하다고 얘기를 여러 번 해도 부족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여기서 아셔야 될 건 자동차 전문가가 이제는 현대를 포르쉐랑 <laughs> 비교를 하기 시작했다. 이게 되게 큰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저도 이럴 줄은, 이렇게 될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죠.
네. 그리고 또 하나 마지막으로 이제 얘기를 해보면 이런 이제 전기차들, 저는 사실 고성능 차가 아니더라도 일반 전기차들도 꼭 좀 AWD 시스템을 넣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해요.
네. 네.
아무래도 차의 뭐 토크나 이런 것들을 생각했을 때, 그리고 차가 뭐 무겁기도 하고 여러 가지 면에서 또 부담이 없잖아요. 그 옛날에 기계식 방식의 사륜구동 그런 것들과는 또 다르기 때문에 앞뒤에 모터 그리고 그 가운데에 축 같은 게 따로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앞에 모터 disconnector, 모터 disconnector, disconnector 아시죠?
그렇죠. 네. <laughs>
<laughs> 완벽하게 동력을 끊어주는, 이제 더 멀리 갈 수 있게 만들어주는 이런 것들, 저희의 감속기와 disconnector가 앞으로 아마 많은 분들이 더 찾게 될 그런 차들일 것 같다.
네. 네.
차들에 많이들 들어갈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 그냥 넣어봤어요. 예. <laughs> 아무튼 뭐 오늘 아이오닉5N 가지고 좀 시승도 하고 이런 산업에 대한 이야기 전반적인 내용도 다뤄봤는데, 다음에는 또 더 유익하고 또 좀 더 새로운 내용으로 남들과 같은 시승기가 아닌 좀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컨셉트카 형태긴 하지만 비전 N74나 아니면 어떤 그 옛 것들을 오마주한 작품들도 저희가 좀 간간히 공개를 했었잖아요.
네. 그렇죠.
앞으로 그런 차들이 뭐 나올지 안 나올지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어떻게 보세요? <laughs> 네.
아, 그게 모르겠어요. 저도 꿈속에서 본 거라 잘 기억은 잘 안 나는데 양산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고 알고 있어요.
아.
그러니까 특히 비전 N74 같은 경우는 굉장한 호평을 받았었기 때문에 사실은 현대자동차 차원에서는 브랜드의 이미지를 바꿀 수 있는 차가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실제로 뭐 성능이 세계 최고다가 아니라 그 차의 그 시스템과 그런 구성과 디자인 자체가 정말로 판을 뒤집어 엎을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아마도 실제로 도로에서 볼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